단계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중에 최고 높은 단계를 가는 사람에게 상품이 지급될 겁니다. 상품은 받을 때 서프라이즈. 그래서 이게 지금 과자가 일 단계예요.
자, 일단 향,
이렇게 됩니다.
자, 먹어보죠, 먹어보죠.
향.
자,
먹어요, 바로?
음, 이 단계 도전하겠습니다.
뭐 청양고추야 뭐.
하나. <laughs> 왜 저만 보죠?
아하.
이 정도?
몇 센치예요? 한 일, 일 인치 정도 되지?
오케이.
아우.
이건 괜찮아. 이게, 이거, 이게, 그게 맵진 않은데 괜찮아.
삼 단계는 제가 이제 준비해온 특제 소스가 있어요.
아, 왜?
무진장 매운 우리쌀 고추장. 요거에다가 청양고추를 찍어 먹는 거예요.
야, 이거 베트남 고추 섞여있네.
예, 저 솔직히 말할게요.
네.
저 대충 먹고 포기하려고 했는데 왜 나만 봐요?
아, 선생님 기준이라니까. 선생님 드시면 같이 먹죠.
아, 나만 보지 말지, 그냥.
아니, 아니. 선생님. 자. 아하. 아하.
나 알았어.
선생님.
아, 이게 더 맵다. 이게 더 매운 거야.
괜찮으신가요?
사 단계 도전하시겠습니까?
선생님이 가시면 저도 가겠습니다. 이걸로 가죠.
이걸로 가. 아.
자, 선생님이 간다면 갑시다. 자. 자, 갑시다. 자. 아! <laughs> 어떻게 죽을라 그래.
이거 원래 계획한 사람이 제일 힘들어.
지독하다.
송 다 드세요.
네, 싹 다 속도 넣을게요. 찍어요, 안 찍어요? 가는 좀 하는 게 낫잖아. 좀, 좀, 좀 더 넘기실 것 같은데.
하지마.
가, 하지 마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전 포기하겠습니다.
나도. 포기합니다.
아, 아, 그거 못할, 못, 예, 진짜 못할 것 같아.
나는 진짜 못하겠어.
왜 안 먹어요?
아, 기권.
아, 어, 못
먹어요!
전 포기래, 포기.
먹겠어요.
먹었어요, 나는.
포기할 수 있다면서요.
말년이 고장났어요.
마치 정말 얼굴에서 왜 성모의 성모 마리아가 눈물을
저는 그냥 삼켰어요. 씹지 않고.
아, 그것도 방법이네요.
지독하다, 지독해.
내가? 내가?
아,
어.
이제 뭐야? 상품이. 상품이 뭐야?
상품은 명예의 칭호예요.
아, 그래요?
예.
와.
아, 왕고추요.
왕고추라는 칭호가 있어요. 예.
고추 왕도 아니고 왕고추인가요?
아이언맨처럼. 와, 토니 스타크다!
야, 왕고추. 아, 아쉬워요. 이흥건 씨. <laughs>
아!
왜?
아!
왜, 왜, 왜?
눈에 들어갔어, 지금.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어떻게 갑자기?
뭐가? 뭐가 뭐가 들어?
아니, 이걸로 딱딱.
아! 야, 조심해야 돼, 그거.
물 있어요, 물 있어요.
야, 손 떼, 손 떼, 손으로 만지지 마, 손으로 만지지 마. 손도 마찬가지야. 손 떼.
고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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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해봐, 눈, 눈 봐봐.
형, 입에, 형, 지금 입에 고추 가득한데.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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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 하는 짓, 뭐 하는 짓이야.
왔다, 왔다.
아, 이동해요.
눈 먼다.
야, 그러고 돌지 마. 어.
이동해요. 괜찮아요.
아, 이거 한번 갑시다.
정신 번쩍 나죠?